어, 가인의 후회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타락하기 전까지 인간은 하나님과 교통하는, 그리고 하나님과 하나 된 그러한 에, 관계였습니다. 그런데 어, 타락하자마자 어, 인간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되었고 또 하나님 앞에서 도망가고 또 숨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죄는 어, 하나님과 우리를 단절시킵니다. 그리고 죄는 항상 우리가 하나님의 눈치를 보게 하는 것이죠. 어, 요즘 사람들은요, 죄에 대해서 어, 설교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고 그래요. 예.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제가 또 죄에 대해서 함께 오늘 이렇게 에, 좋은 날, 에, 어, 이 말씀을 통해서 어, 또 새로운 결심을 갈 수, 가질 수 있기를 우리가 함께 에, 기대합니다. 어, 그래서 죄를 그 질병처럼 여기는 그 사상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절대 죄를 질병으로 보지 않습니다. 아, 창조주 하나님을 에, 향하여 어, 피 묻은 반란을 일으키는 것이 바로 죄다. 아, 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반란을 일으키는 것이구나. 즉, 어, 나 자신 외에는 그 누구도 나에게 명령할 수 없다. 허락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마음이 바로 어, 죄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착한 사람이건 악한 사람이건 모두에게 상관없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죄는요, 강력하게 나는 하나님으로부터 독립하리라, 하나님으로부터 독립하리라 라고 하는 마음이 죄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죄와 사탄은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모든 것을 망쳐 놓은 것입니다. 온 우주 만물을 그리고 우리 인간을 망가진 존재로 만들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 망가뜨린 인간을 망가진 존재로 타락하도록 유혹한 그 사단에 대해서, 사탄도 하나님의 피조물이기에, 그리고 하나님께 범죄한 인간도 하나님의 피조물이기에 하나님께서 책임을 지시겠다 하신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책임을 지시고 십자가로 말미암아 그 죄와 사탄으로 망가진 모든 것을 회복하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통한 구속으로 망가진 모든 것을 회복시키시고 이제 우리는 그 구속의 완전한 회복을 향해서 저와 여러분은 지금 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창세기 사 장은요, 범죄함으로 아담과 하와가 에덴에서 쫓겨납니다. 예, 쫓겨나서 그 쫓겨나는 것도 그리고 생명의 나무를 하나님께서 막으신 것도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그랬습니다. 이 쫓겨난 아담과 하와가 이제 자녀들을 낳게 되는데 가인과 아벨을 낳습니다. 그 이후에 우리는 성경에서 그 가정에 어떠한 불행한 일이 발생하였는가 하는 것을 우리는 다 잘 알고 있습니다. 아담과 하와의 죄는 하나님을 질투하는 것으로 드러났다면 가인의 죄는 바로 그의 형제 아벨을 시기하고 질투하는 것으로 드러납니다. 하나님께서 왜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제물은 받으시고 나의 제물은 받지 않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가인이 몹시 분해서 안색이 변했다 이렇게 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창세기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 보니까 한번 같이 읽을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께서 회개할 기회를 주신 것처럼 지금 가인에게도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잘 알아야 할 것은 후회하는 것하고 회개하는 것에 분명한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후회는 절대로 회개가 아니다. 후회는 절대로 사람을 나아지게 하지 못합니다. 어, 후회를 하게 되면요, 에, 자기 죄를 인식은 합니다. 자기 죄를 인식하고 그리고 어, 죄책감을 가지게 되면서 우리는 보통 후회를 하는데 그 죄책감을 가지면서 이제 마음의 고통을 더하게 됩니다.
아담과 하와의 경우를 보면 아, 죄를 인식하고 또 인정합니다. 그러나 결코 죄를 자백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그 아담과 하와의 아들 가인은 어떠냐? 자신의 죄악에 대해서 인정조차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거짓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 동생 아벨을 죽이고 나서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아벨이 어디 있느냐 할 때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그래서 사도 요한은요, 이 가인의 살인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삼 장 십이 절과 십오 절에 보니까 가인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기의 행위는 악하고 그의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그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는 바라 그랬습니다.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에, 가인은 아벨의 제물은 받고 에, 자신의 제사는 받지 아니하는 어, 하나님을 불평할 뿐만 아니라 그 동생 아벨에 대해서 시기 질투함으로 분노하게 됐다라고 했습니다. 이 분노가 바로 살인의 영이다 그렇게 말하는. <clears throat> 그래서 결국 가인은 동생 아벨을 살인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날도 수많은 수천 가지의 방법으로 이 살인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성경은 분명히 그 아벨의 부르짖는 핏소리가 오늘도 오늘도 절규하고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 절에 보니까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그랬습니다. 이유 없이 당한 그러한 살인을 당한 영혼들이 지금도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다는 것입니다. 억울하게 당한 희생자들의 절규가 하나님의 귀에 울리고 있다. 그러니까 아벨의 피는 지금도 절규하고 있다. 지금도 수없이 억울하게 죽임을 당한 수많은 핏소리가 하나님께 부르짖고 있다는 겁니다. 절규하고 있다는 겁니다. 요즘 테러 어, 어, 리스트들, 특히 아이에스라고 하는 그, 어, 그 사람들이 사람들을 인질로 잡고 그 참수를 하고 그리고 또 그냥 테러를 해서 무고한 사람들이 다 죽임을 당하고 또 며칠 전에는 또 그냥 그 조종사, 요르단 조종사를 그냥 묶어가지고 창틀에 놓고서 그냥 불태워서 죽이는 그런 영상을, 예, 그 그냥 얼마나 처참한 일인지 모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결코 이 무고한 사람들의 피가 잠잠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계속해서 하나님께 절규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절규하면서 어떤 일이 있는가 하니 십일 절 십이 절에 보니까 땅이 그 입을 벌려 내 손에서부터 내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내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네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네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그렇습니다. 이게 하나님 앞에서 죄를 범하게 되면 죄책감이 생기게 되는데, 아, 죄책감을 갖게 되면요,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나타나는 현상이 뭐냐면 모든 사람들이 자기를 대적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coughs> 왜 그런 어, 느낌을 받는 거 하니 하나님께서 그를 대적하시니까 모든 사람이 자기를 대적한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아, 이런 의미에서 땅의 모든 것이 그 사람을 대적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 사람은 완전히 고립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게 되면요, 다 사람들이 자기를 손가락질하는 것 같고 사람들이 다 자기를 대적하고 온 땅이 자기를, 온 모든 만물이 자기를 대적하는 것처럼 여겨지게 되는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과 영적으로 어긋나게 되는 것이고 또 신체적으로는, 우리의 육신적으로는 세상과 이렇게 어긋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철저하게 고독스럽게 되는 겁니다. 고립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니까 가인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 재벌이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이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그렇습니다. 아담과 하와에게나 또 오늘 이 본문의 가인에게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징계는 사실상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인은 그 사랑의 징계를, 하나님의 사랑의 징계를 형벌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형벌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형벌로 시켜서 다시는 하나님께 돌아가지 못하는 존재로 스스로 만들어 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스스로 절망하면서 하나님을 비난하는 겁니다. 아, 이제 다 끝났습니다. 더 이상 내가 이제 해봤자 소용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쫓아버렸으니까 내가 어떻게 주께로 갑니까?
그러면서 절망하면서 자기 연민에 빠지고 하나님을 못마땅해 하는 그러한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말 알아야 할 것은요, 하나님은 우리가 스스로 문을 닫기까지는 하나님께 돌아가는 문은 언제나 열려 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문을 닫지 않으십니다. 내가 닫는 것입니다. 내가 스스로 닫는 것입니다. 그래서 절망하며 스스로 문을 닫고 자기 연민에 빠져 하나님을 못마땅해 하던 이 가인은 창세기 사 장 십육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가인이 여호와 앞을 떠나서, 여호와를 떠나서 에덴 동쪽 놋 땅에 거주하더니 그랬습니다. 이 놋이라고 하는 뜻은 무슨 뜻이니? 방황이라고 하는 뜻이, wandering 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놋, 즉 방황의 땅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왜 그러냐? 이제 하나님과 어긋, 어긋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땅이 가인을 거절하는 겁니다. 그래서 어디를 가더라도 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가인은 이 땅에서는 안식처를 찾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인은 오늘 말씀처럼 결국 방황의 땅으로 들어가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방황의 땅에 들어가서 가인이 한 일이 뭐냐? 예, 가인이 한 일이 뭐냐? 거기 보니까 가인이 성을 쌓고 도시를 만들고 이렇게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칠 절에. 그러니까 아, 죄악을 범한 후에, 예, 그리고 죄 가운데 사는 사람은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을 견딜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신만의 세계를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세계를 들어, 세계로 들어가는 겁니다. 가인이 성을 쌓은 것처럼 자신만의 도시를 세우게 되는데, 사실상 우리 인류의 역사를 보면 문명이 시작된 게 누구로부터 시작됐느냐? 바로 이 살인자였던 가인이 성을 쌓는, 도시를 형성하는 것으로부터 인간의 문명이 시작이 된 것입니다. 인류의 문명이 바로 가인으로부터, 가인이 성을 쌓는 것으로부터 시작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오늘날 우리가 누리는 이 문명, 누가 시작했다고요?
바로 동생을 죽인 살인자 가인에 의해서 시작된 것이 오늘날의 문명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문명의 기초는 뭐냐? 바로 생존 경쟁의 시스템이 돼버린 것입니다. 네. 그래서 우리는 이 생존 경쟁이 이 문명에 기여하고 또 문명의 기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얘기하기를, 아, 그래도 선한 경쟁은 좋은 거야. 선한 경쟁이 이 문명을 발전시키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문명은 이와 같이 경쟁에 의해서, 경쟁 시스템에 의해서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그 문명 시스템, 즉 경쟁 시스템 안에 사는 우리들은 항상 생각하기를, 항상 무엇이든지 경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경쟁하지 말라고 하는 그런 성경의 말씀이 참으로 어리석고 우습게 보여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특별히 우리가 산상수훈의 말씀을 보면, 예, 산상수훈의 가르침을 우리가 지키게 된다면 이것은 정말 어리석은 사람이 아니면, 예, 산상수훈을 지킬 수가 없는 겁니다. 왜? 오른, 누가 오른뺨을 때리면 한 대를 때리면 두 대를 치든지 열 대를 쳐야 되는데 오늘날의 시스템, 문명 시스템은, 그런데 주님의 가르침이 뭡니까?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도 대라. 누가 오리를 가자 그러면 십리를 가주라. 예. 누가 너에게 달라고 하면 주라. 예. 구고자 하는 자에게 절대로 거절하지 말라. 이게 산상수훈입니다. 그렇게 사는 사람이 있다면 저런 병신 같은 이라고 어떻게 그런 어리석게 그렇게 그렇게 말씀을 가르치냐고. 예. 그렇게 얘기하지 않겠냐 말이에요. 우리가 위로부터 거듭난 사람으로서 예수님의 교훈대로 감히 살아가겠다고 다짐한다면 우리는 정말 어리석은 사람이 돼야 하는 겁니다. 이 문명의 경쟁 시스템에선 살 수가 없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 들으면서 그럼 어떻게 하라고? 예. 우리가 위로부터 거듭나면 이 세상에서 어리석은 사람이라고 소리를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잘 처신하고, 예?
세상에서 누구보다 뛰어나게 그렇게 사는 것으로, 예, 그것이 주님의 교훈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정말 우리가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겠다 하면 세상은 우리를 어리석은 사람이라 할 것이고 주님의 교훈은 참으로 우스운 교훈이라고 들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가인의 경우를 보면서 그 후회가 절정에 달한 것을 봅니다. 내 죄악이 용서받기엔 너무나 큽니다. 그 양심이 자신이 무엇을 한 것을 인식하게 되고 하나님께서도 자신의 죄를 알고 계시다는 것을 알았을 때에 스스로 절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죄책감을 느끼고 오히려 하나님께 불평하는 마음을 가지고 다른 대상을 향해서 핑계를 대는 겁니다. 저 아벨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그리고 점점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면서 회개의 가능성과도 멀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후회는 절대로 회개가 아닙니다. 회개라고 하는 것은 자신을 변명하려는 욕구를 제거하는 겁니다. 아직도 우리에게 변명하려는 욕구가 조금이라도 남아있다면 그것은 참된 회개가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회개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하나님의 법을 어긴 사실에 대해서 슬퍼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 하나님 저에게 새 생명을, 하나님의 아들의 생명을 주옵소서라고 하나님께 그 생명을 받고자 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회개는 하나님의 선물인 것입니다. 사람은 스스로 회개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결코 사람의 마음에서는 회개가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럼 회개는 어디서 나오냐? 바로 <coughs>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반석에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을 근거로 회개의 마음이 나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후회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 회개의 선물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시기하고 질투함으로 모든 핑계를 다른 사람에게 대고 또 하나님을 원망할 것이 아니라 우리는 회개해야 하는 것입니다. 회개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참으로 복되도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주님의 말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하시는 이 말씀을 듣고, 듣고 회개함으로 날마다 은혜의 삶을 살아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 사도 바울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우는 자와 함께 울고 웃는 자와 함께 웃어라. 그런데 우리는요, 에, 우는 자와 함께 우는 것은 사실상 에, 쉽습니다. 그런데 우, 웃는 자와 함께 웃는 것은요, 참 어려운 거예요. 아벨이 잘 되는 거 보고, 아벨이 좋아하는 거 보고, 아벨이 하나님께서 그 제사를 받으셨다는 어떤 표를 주, 주는 걸 보고서 시기하고 질투해서 불평하고 하나님을 미워하는 마음을 가졌던 것처럼, 그리고 절망해서 죄책감을 가지고 스스로 하나님을 떠났던 것처럼, 예. 우리는요, 슬퍼하는 자와 우는 자와 함께 울어야 될 뿐만 아니라 우리는 기뻐하는 자와 함께 기뻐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 우리가 성전에 들어왔는데, 예. 정말 기뻐해야 합니다. 기뻐하는 자와 같이 기뻐해야 합니다. 그런데 기뻐할 때 같이 기뻐해야 되는데 기뻐하지 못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함께 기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그리고 정말 우리가 후회할 것이 아니라 회개를 선물로 받아서 날마다 은혜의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